안녕하세요. 나무늘보 슬룻입니다. 오늘은 어, 겨울철, 겨울철에 캠핑카에 이상이 발생을 했을 때 어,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이월, 그러니까 지지난주에죠. 서울에 굉장히 추웠을 때, 영하 막 십팔 도까지 떨어졌을 때, 그때 서울에서 한 열흘 동안 있었거든요. 그때 있으면서 겪은 생생한 경험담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겨울에 추우면, 추웠을 때 디파이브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라고 그러죠. 무시동 히터가 원래 이제 차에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무시동 히터가 이제 히터를, 어, 틀다가 너무 추우면 작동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작동이 안 뜨고 오류 메시지만 뜨고 이럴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입니다. 음, 먼저 기술적인 것, 예를 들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동그랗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 이러면 히터가 작동되는 거예요. 예. 제가 완전히 고장났다가 지금 새로 고쳤거든요. 보시면 지금 작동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이거 센터 안 들어가고 고쳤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고쳤는지, 어, 일단 운이 좋았죠. 운이 좋은 건데, 어, 무시동 히터가 너무 추워서 안 되니까 이 작동이 계속 에러 메시지가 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다시 켜고 꺼지고 켜고 꺼지고 요걸 반복하다가 결국에는 아예 작동이 안 되는 사태를 맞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육칠공을 제가 구매한 이 에스알브이 광주 대리점에 전화를 했어요. 그분 대표님한테 전화를 해서 어, 물어봤죠. 여쭤봤더니 이래 이래 조치를 취해라 라고 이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오류 코드 제거하고 막 하니까 뭐 됐어요. 조금 됐어요. 근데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계속 그렇게 반복되더라고. 그러면 또 제거하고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본사의 이쪽 기술 담당 하시는 분하고 통화도 했었고, 그리고 어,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에버스페커죠. 거기에 또 담당자, 기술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었고요. 어, 결국에는 어, 지금 상태로는 고칠 수 없다. 작동이 안 된다. 에바스페커 그 대리점에 업체에 차를 입고시키고, 어, 수리를 받아야 된다 라는 진단을 받아야 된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가 바로 이제 제가 뭐 차를 끌고 가서 가면 바로 이거를 점검해주고 고쳐주는 게 아니라 많이 밀려 있대요. 캠핑카만 여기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상용차에도 달려 있는 것들이 많아서 일이 많이 밀려 있어서, 어, 미리 예약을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제, 예약을 잡고 가서 뭐 시간을 들여서 고쳐야 된다는 그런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제가 서울에 있을 때니까 가까운 대리점이 경기도 화성에 있었는데, 화성 대리점 연락을 했더니 음, 다음 날은 안 된다, 일정 꽉 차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일정을 결국 못 잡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래서 내려와서 이제 좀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그리고 날 풀리면 어, 차를 맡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래서 내려왔고, 이제 어제죠. 어제 이제, 어, 연말이고 하니까, 어, 캠핑카를 한번 운전을, 운행을 해보고 싶은데, 음, 당장 고칠 수는, 차를 맡길 수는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이제 한참 고민 중이었는데, 어, 그 에스알브이 유튜브, 어, 공식 유튜브 채널에, 어, 겨울철 뭐, 동파 방지 요령, 이런 게 올라왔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청수 퇴수 요령하고, 그다음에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에서 제가 발견했던 게, 그 부동액 보충이었어요. 부동액 보충. 음, 그래서 제가 여기를 열어봤죠. 여기 장치들 있는 곳을 열어봤더니 부동액이 기준선 밑으로 한참 내려가 있는 거예요. 기준선이 이렇게 max가 있고 min이 있잖아요. min보다 더 내려가, 풀, 풀이 있고 min이 있던가 그런데 min보다 이만큼 더 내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틀면, 어, 계속 뭔가 좀 타는 냄새, 어, 뭐 일산화탄소가 발생되는 냄새, 이런 느낌, 안 좋은 냄새들이 계속 나는 거예요. 차에서 안에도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뭐지 뭐지 했는데 아마도 부동액이 부족해서 되지 않았을까, 그런, 음, 냄새들이 많이 올라오고 계속 히터가 작동이 안 되는 것에도, 어, 원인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어제, 어, 차에 히터를 켜보니까 작동이 되는 거예요. 어, 그동안은 계속 오류 메시지만 계속 뜨고 안 됐는데 날이 풀려서 그런지 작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다행이라 생각을 했죠. 일단 다행이라 생각을 했고, 센터에 안 맡겨도 되니까 다행인 거고, 그리고, 어, 부동액을 사서 보충을 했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에서 보충하는지. 이게 알면 너무 간단한 건데 모르면 또 전혀 모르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어, 여기 이게 이제 차 앞, 이쪽이 앞이죠. 이쪽이 앞쪽이고, 보시면 왼쪽 여기에 의자 밑에, 어, 장치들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를 열고요. 그 다음에 얘도 열고, 보이실까요? 예. 얘를 열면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도 보니까 제가 어제 부동액을 풀로 꽉 채웠거든요. 여기 풀 써 있잖아요. 보시면 풀 써 있죠. 풀, 로우 이렇게 써 있는데, 어, 열었을 때는 요만큼 내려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부동액이 부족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 생각이 들었고, 어제 한번 꽉 채우고요. 꽉 채우고 그 다음에 차를 좀 흔들었더니 좀 내려가더라고요. 다시 꼭 채웠어요. 근데 지금 다시 이만큼 줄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좀 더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상태고, 뭐 이건 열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게 작동이 안 될 때, 어, 경유 공급이 안 될 때, 그러니까 이게 경유에 뭐 파라핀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게 안 될 때는 열봉을 뭐 칠십 도로 해서 칠십 도 정도 맞춰놓고 가동을 시키면 된다라고 하는데 전기가 많이 들어간대요. 예, 그래서 전원 꽂고 한전 충전하면서 해야 된다고 하고, 이거는 부동액을, 어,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스알브이 공식 채널에서 설명해 주시기로는, 어, 부동액 원액을 넣으면 안 되고, 음, 육 대 사, 예. 물, 그러니까 증류수 육, 그 다음에 부동액 사의 비율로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생수나 뭐 이런 먹는 물은 안 되고 수돗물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수돗물하고, 어, 부동액을 육 대 사의 비율로 해서 섞어서 넣, 넣어라 라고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마트에 갔더니 그 오 대 오로 희석되어 있는 그걸 팔아요. 물을 섞으려고 준비를 했던데 물은 굳이 안 섞어도 되겠고, 보시면 제가 어떻게 넣었던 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런 걸 팔더라고요. 이제 섞을 걱정을 했는데, 어, 물 없이 바로 쓰는 부동액 해가지고 정제수 오십하고 부동액 오십, 그러니까 오 대 오로 섞어 놓은 부동액입니다. 그러면 육 대 사로 넣으셔, 넣어 섞으라고 하셨는데 뭐 오 대 오면 문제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사서 넣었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죠? 그럼 이렇게 해서 부동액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넣어서, 예, 풀 선까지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주시고, 그래서 이 부동액을 아무튼 제가 사서 잘 넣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일단 작동 잘 되고요. 어, 보일러 돌아, 잘 돌아오고, 음, 오늘 또 여행을 가-, 캠핑 여행 가려고 해서 다시 한번 이제 연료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상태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크게 이상 없는 상태예요. 예. 이제, 이제 켜진 상태고, 이 상태로 지금 여기 보시면 빨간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작동이 되는 겁니다. 이 상태로 한 이십 분 이상 작동이 잘 돼야지만 오늘 제가, 어, 걱정 없이 여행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여기를 원위치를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어, 그 무시동 히터가 작동이 안 될 때 제가 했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차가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차를 산 곳, 음, 대리점이 되겠죠 보통. 어, 대리점하고 저하고 이제 가장 관련 연관성이 깊으니까 그곳에 전화를 해서 알아보는 거. 요런 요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이거를 뭐 마음대로 막 계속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게 악화된 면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 발생 시에 바로 연락을 취해서 어, 조치에 대한 음, 조언을 듣는다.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무시동 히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서 저는 해결했고 센터 안 들어가고 지금 작동이 잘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동파, 이제 겨울철에 물이 얼잖아요. 그때 서울에 있을 때 마지막 날 전날 밤에 아예 작동이 안 됐어요. 아예 작동이 안 돼서 어, 결국엔 모텔 가서 잤거든요. 그랬는데 그때 이제 낮에 와서 동파라도 막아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만 해도 청수랑 오수가 많이 차 있었으니까 동파라도 막아야겠다 해서 물을 빼려고 예, 왔는데 얼어서 안 빠지는 거예요. 근데 어, 실내에서는 예를 들면 여기 싱크대에 물은 나와요. 화장실 물도 나오고요. 근데 밖으로 배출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랬을 때 자, 청수를 빼야 되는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밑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 버튼만 누르면 청수가 그냥 쭉 빠지게끔 바닥에서 밑에서 빠지게끔 되어 있는데 그 버튼을 눌러도 물이 안 빠지는 거예요. 에, 입구가 얼은 거죠. 그렇죠. 빠지는 입구가 얼었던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빼야 되는지 막막하잖아요. 그럴 때 제가 뺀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빼서 물을 받아서 빼면 되는데 이 자바라가 이렇게 있었고 물을 빼기가 힘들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물을 빼면 되긴 돼요. 예. 근데 물이 빼기 힘드니까 여기 화장실에 있는 샤워호스, 예. 화장실 샤워호스에 이 샤워기를 풀어내고 여기로, 여기에서 말통에다가 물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통을 놔두고 여기 샤워 호스에 물을 틀어서 말통을 받아서 일일이 다 빼냈어요. 예, 다행히 그때 남은 청수 양이 한 사오십 리터밖에 안 남았었어요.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뺐던 것 같아요. 말통을 이십 리터짜리 세 개 뺐던 것 같은데 요걸로 해서 빼면 어, 거의 다 어, 뺄 수가 있습니다. 동파까지 안 될 수 있게끔 물을 뺄 수 있다는 거.
네, 샤워호스에서 안에서 말통에 물을 받아서 빼서 버리면 청수를, 어, 빼낼 수 있다. 네, 요게 하나의 요령입니다. 청수 나오는 구멍이 얼어서 물이 배출이 안 될 때 어떻게 하느냐? 실내에 있는 화장실, 어, 샤워호스로 물을 빼내서 말통에 받아서 배출을 하면 된다. 요게 이제 제 하나의, 음, 조치 방법이었고요. 그러면, 어, 오수. 오수는 어떻게 뺐냐? 물론 오수도 얼었어요. 오수도 이 얼어가지고 오수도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취한 방법이 뭐냐면, 여기 말통들 다 싣고 다니잖아요. 요걸로 해결했습니다. 이게 오수 밸브입니다. 요게 오수 밸브고, 오수 밸브예요. 그리고 청수 밸브는 저 안에 있어요. 그냥 자동으로 버튼 누르면 열려요. 근데 오수 밸브도 이렇게 열었는데, 어, 지금 좀 나오네. 열었는데 이게 일단 안 열리는 거예요. 얼어가지고 안 열리고, 겨우 열었어도 여기가 밖에, 여기가 얼어가지고, 어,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여기도 이제 말통으로 빼려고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드라이기 있잖아요. 드라이기. 드라이기로 여기를 녹였습니다. 예, 드라이기 갖다 열을 대하니까 녹았는데 드라이 선이 짧잖아요. 보시면 여기서 바로 쭉 올라오면 제우스는 육칠공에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에 보시면 이 안에 이 여분의 전원 꼽는 곳이 있어요. 예, 여기다가 드라이기 전원을 꽂고, 여기에 전, 드라이기 전원을 꽂고 바로 그냥 쭉 내려와서 여기서 드라이기를 한 거죠. 드라이어로 열을 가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녹으니까 물이 쫄쫄쫄쫄 나오기 시작하면서 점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수를 다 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말통으로 받아서 뺐습니다. 말통으로 빼서, 어, 화장실에 다 날랐어요. 예, 그런 방법으로 해서 오수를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파는 안 됐죠. 추운 날씨에 동파는 안 되게끔 잘 해결했습니다. 근데 발생했던 문제가 또, 또 하나 있어요. 음, 뭐냐면, 어, 서울에서 운전하면서 고속도로 타고 쭉 내려오는데 차가 이상하게 막 통통 튀는 거예요. 어, 어, 이상하다. 물을 다 빼내서 차가 가벼우니까 튀나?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너무 튀는 거야. 예. 예를 들면 이제 보통 운전하면 이렇게 출렁, 출렁, 출렁 이런데 퉁퉁퉁퉁, 퉁퉁퉁퉁 이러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봤더니 에어서스가 작동이 안 됐습니다.
저희가 그 와부코 에어 서스펜션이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데 그게 작동이 안 되니까 엄청나게, 어, 차가 튀고 승차감이 엄청 안 좋더라고요. 여기 보시죠. 와부코 리모컨이에요. 그래서 작동이 되면 이제 수동으로 작동도 되는데, 어, 이걸 누르면 여기가 불이 들어오고 차를 뭐 위아래로 높이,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누르면 내려가고 이걸 누르면 올라가고. 음. 지금 작동이 됩니다. 작동이 되는데 그때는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어떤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해서 에어서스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에어서스는 수리비용 뭐 정, 이게 엄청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야, 큰일 났다. 어, 무시동 히터도 고장났고, 음, <laughs> 에어 서스펜션도 고장났고 했으면 이제 두 군데는 또 두 개는 또 따로따로 또 입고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생각하면서도 아니야, 날이 너무 추워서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날 풀리면 괜찮겠지, 괜찮을 수도 있다 라고 긍정회로를 돌렸죠. 근데 어제 와서 이제 히터 점검하면서 했는데도 요게 안 돼요. 어. 어, 운전을 해봐도 안 되고 이 리모컨에도 여기 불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거 어떡하나 하다가 그 제가 연락을 취하려고 할 때가 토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하기는 좀 뭐하고 해서 이제 카톡을 드렸어요. 카톡으로 이래 이래 에어서스가 작동이 안 된다. 날이 추워서 그랬는 줄 알았는데 날이 풀렸는데도 작동이 안 된다 라고 했더니 대리점 사장님께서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알려주신 게 퓨즈가 나갔을 수가 있다. 예, 퓨즈가 나가면 작동이 전자장치다 보니까 전기장치다 보니까 작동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퓨즈를 확인해봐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도 이제 본사 쪽이든 어디든 연락을 하셔가지고 퓨즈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퓨즈가 어디 있느냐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서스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일단 퓨즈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퓨즈가 어디 있냐면 본네트 안에 있습니다. 차 배터리에서 어, 전원을 빼서 에어 서스펜션에 연결되어 있을 테니까 그 근처에 휴즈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봤더니 여기가 휴즈가 있더라고요. 예, 이게 휴즈입니다. 요걸 뺄 수가 있어요. 이게 휴즈인데 배터리 옆에 바로 있습니다. 이게 배터리잖아요. 배터리 플러스선 있는데 바로 옆에 보면 휴즈가 있고요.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열어서 요걸 빼면 됩니다. 이게 휴즈예요. 보시면 삼십 써있어요. 삼십. 삼십짜리예요. 보니까 여기가 탔더라고요. 타서, 예, 그 퓨즈가 끊어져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렵게 어렵게 구해가지고 다시 꽂으니까 작동이 됐습니다. 이 휴즈를 어디서 파느냐? 요 파 살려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 근처 바로 롯데마트가 있어요. 갔더니 없어요. 자동차 용품 쪽 갔더니 없어요. 다이소 갔더니 다이소도 안 팔아요. 세차장 타이어 가게도 근처에 있어가지고 갔는데 거기서 안 팔아요. 근데 결국에 산 데는 이제 차 끌고 가서 어, 자동차 케어샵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세차도 해주지만 썬팅하고 에, 블랙박스 달고 이런 쪽, 이제 블랙박스를 다니까 이제 퓨즈 관련, 전기 관련 작업을 하시잖아요. 거기에서 다행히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다섯 개를 샀습니다. 다섯 개에 천 원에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서 꼽았더니 잘 작동을 합니다. 예. 어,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고 운전도 해봤는데 잘 작동이 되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에어서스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어, 퓨즈를 확인해라. 그리고 다른 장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어, 차량 캠핑카에 실려 있는 어, 이런 전기장치들이 작동이 안 될 때는 일단 퓨즈를 확인해라. 퓨즈는 아까 에어서스는 저기 있었지만 다른 전기장치들의 예, 퓨즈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음. 에스알브이 제우스가 여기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어, 퓨즈가 이쪽에 이렇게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퓨즈, 일단 퓨즈가 나가는지부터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막, 어, 겪어본 바, 일단 차량의 문제 발생, 캠핑카의 문제 발생을 했을 때는 뭐 일 차는 직접 해봐야겠죠. 일 차는 직접 자기가 뭐 아는 게 있으면 조치를 취해보고 한 번, 두 번 정도까지는 해보고, 그래도 문제가 계속된다 그러면 내 차 출고했던 곳에 대리점이겠죠. 대리점에 아니면 좀 더 아시는 분한테 전화를 해서 캠핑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한테 연락을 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어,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조언을 받아라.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문제 생기면 연락을 해서 조치에 대한 조언을 구해라. 요게 가장 어, 중요한 것 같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 어, 개고생도 안 하고 오히려 문제가 악화되는 거를 사전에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뿅!